사사기 10장 말씀의 시작을 보시면 아말렉이 죽은 이후에 벌어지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누구냐 하면 사사 기돈의 아들이죠. 사사 기돈의 아들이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형제들을 죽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이후에 이 아비멜렉이 죽고 나서 누가 사사로 서게 되느냐 하면 바로 돌라가 사사로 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돌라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는데요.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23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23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돌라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3절에 보시면 야일이 나옵니다. 야일. 야일이 그 다음에 사사로 세워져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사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돌라와 야일. 23년과 22년, 총 합하여서 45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여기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 못 섬겼다, 그런 어떤 자세한 평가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건 뭐냐면 45년 동안 어찌 되었든지 외부의 외세의 침략 없이 평안한 삶을 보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45년 동안 평안한 삶을 보내게 되었다. 그 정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축복이에요. 45년 동안 이스라엘의 평안이 찾아왔어요. 일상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일상 가운데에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어떤 사람은 그것을 굉장히 지루한 일상 또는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따분한 일상 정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루하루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일상인가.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박목월 시인이 쓴 평온한 날의 기도라는 그러한 기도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도문 가운데 하나인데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온한 일상에서 우리에게 평온한 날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신앙의 행태를 보면 어떤 행태를 띠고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신앙의 행태를 보면 굉장히 수준이 좀 낮습니다. 낮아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사람들에게 평안이 오래 되잖아요. 평안이 오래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대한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을 점점 떠나요. 하나님을 점점 떠난다는 것입니다. 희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일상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셔서 아무런 일이 없게 만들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오래되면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점점 떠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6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45년 동안 평안케 해 주시는데 뒤에 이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겼다. 정말 하나님께 주신 평안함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 더 영광 돌렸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고, 보시면 이어서 나오는 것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다시라는 건 뭡니까? 이전에 여러분 이 바알을 섬기고 이전에 악을 행하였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하나님 빼고는 다 섬긴 거예요. 하나님 빼고는. 그죠? 하나님 빼고는 다 섬겼어요. 가나안의 신인 이 바알과 아스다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신들, 그런 다른 신들은 다 섬기면서 이 평안한 45년을 보내고 나서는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들을 다 섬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영적으로 타락하는 것이죠. 타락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반드시 따르는 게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반드시 따르는 게 뭐예요? 징계라는 거예요. 징계. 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스라엘이 타락했을 때 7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을 넘기신 것이죠. 블레셋과 암몬, 이 이방 나라를 하나님의 도구로 삼으셔서 이들을 징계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막대기로 징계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아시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이 말로 해서는 통하지 않는 단계. 그러니까 이처럼 이방의 나라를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8절 말씀에 보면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억압했어요. 18년 동안 블레셋과 암몬의 지배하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남의 지배를 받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 18년 동안 억압을 받아서 억압을 받은 이후에 결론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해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이처럼 그들의 삶에 고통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참 희한한 건 또 뭐냐면 이들이 평안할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요. 또 희한한 건 뭐냐면 고통이 찾아오잖아요. 고통이 찾아오면 또 어떻게 합니까? 또 하나님을 찾아요. 인간의 정말 이 믿음이 얕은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평안하면 하나님을 떠나고 고통이 찾아오면 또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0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죄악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렇게 자기 자신의 이 죄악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죠. 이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고 자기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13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왜 이 부르짖음을 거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느냐면 이들의 진정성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인지 진정으로 이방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는 것인지 그 진정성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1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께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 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변했어요. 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했을 때요? 그들이 구체적으로 이방 신을 섬기는 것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결단하면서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처럼 진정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기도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기도를 하든 아니면 간구의 기도를 하든 아니면 회개의 기도를 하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진실한 기도와 더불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입술만의 기도, 생각만의 기도가 아니라 마음 중심의 기도, 그리고 삶을 통해서 그 진실성이 드러나는 그 기도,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야만이, 이처럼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만이 우리의 삶에 고통의 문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기도의 응답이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실 그러한 대상이 없고, 하나님 외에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다. 하나님만이 움직이신다면 여러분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의 고통을 깊이 동정해 주신다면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마음을 여시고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신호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정말 이 얕은 믿음에서 깊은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평안할 때는 점점 평안해지면 하나님을 떠나고 고통스러우면 또 하나님을 찾고 이러한 신앙생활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에 평안한 날을 주시면 오히려 그 평안한 날 가운데에서, 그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중한 일상, 이 평안한 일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하루, 그 소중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통 가운데에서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이 일상의 소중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감사를 계속 이어간다면 여러분, 우리가 영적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평온한 일상을 어떻게 보내느냐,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로 정말 그렇게 가깝게 친밀하게 그렇게 엮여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주셨잖아요. 이거는 누구를 닮은 거냐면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그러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 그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지성과 감성과 이 의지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결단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 위해서 주신 그런 하나님과의 통로예요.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 잘 선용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일상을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주신 것들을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 하신 일들을 깨닫고 경험하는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깊이 있게 교제하고 그 일상에서 그렇게 감사하고 하나님과 보내면 바로 이러한 일들은 최소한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더 깊이 여러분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신앙의 삶에서 정말 중요해요. 신앙의 삶을 보면 가장 얄팍한 단계가 어느 단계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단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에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진실하게 기도하는 거죠. 진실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고 회개를 할 때도 진실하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면서 진실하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는 기도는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기도예요. 여러분, 미사의구 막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허공했던 기도를 많이 해도 하나님의 마음을 못 움직이면 그러한 기도는 별 소용이 없는 기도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기도를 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저는 뭐 소위 말하는 모태신앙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모태신앙이고, 저도 이제 뭐 어떻게 보면 4대째, 제가 4대니까 우리 아이들은 5대째죠. 그런 기독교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기도의 행태들을 다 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기도의 행태를 보았습니다. 치유 집회는 여러분 다 보았고, 옛날에 기도원, 그러한 80년대, 70년대 그런 운동이 일어났을 때도 다 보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말씀대로 진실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누구를 찾아가는 기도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전 가운데 계시잖아요. 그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진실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기도를 신실하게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기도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너무 단순하고 너무 단출하고 별 능력 없는 기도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기도에 관한 학자들이 기도에 관한 책들을 다 뭐 수백 개의 책들을 다 읽고 그 가운데에서 정말 학자들이 기도에 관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물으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진실한 기도가 제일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할 때에 솔직하게 진실하게 기도하는 그러한 연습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모였을 때에는 공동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리고 부르짖음이라는 이러한 특별한 이런 어떤 한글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러지 못할 경우가 많지만, 개인적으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는, 그죠? 솔직하게 진실하게 하나님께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그냥 그렇게 기도하시는 게 제일 좋은 기도이고, 그런 기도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러한 기도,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기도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평안할 때 하나님을 떠나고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얄팍한 신앙을 넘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깊이 경험하고 삶에서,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깊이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는 진실한 기도, 진실한 기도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또 친척들, 우리 주위에 있는 친구들, 그들을 우리가 섬기는 방법 뭡니까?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